이번에 할 내용은 캐스팅이라는 거고요. 자, 해볼게요. <clears throat> 자, 이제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자바의 대전제가 있어요. 자, 이거 절대 불변의 자바의 그 절대 규칙 같은 거예요. 간단한 예로 이렇게 num이라는 변수가 있고요. 변수 앞에다가 int라고 붙여서 여기에는 정수만 들어올 수 있습니다라는 뜻이죠. 정수만 들어올 수 있습니다. 자, 근데 여러분, 이게 10.1 요거는 정수가 아니라 실수, 실수는 우리가 더블로 표현합니다. 맞죠? 자, 됐죠. 근데 이제 자, 요거 이해되시나요? num2의 값을 num에 대입하는 거죠. 안 됩니다. 그죠? 안 되는 이유는 뭐다? num2는 double이고요. num은 int예요. 그래서 변수의 타입이랑 다른 거를 저장하려고 하면 절대 안 됩니다. 자, 이게 이제 자바의 대전제. 자, 반대도 마찬가지겠죠, 여러분. num2에다가 num을 넣어요. 자, 근데 이건 되네요. 그죠?
자, 됐어요. 출력도 해볼게요. 정말 잘 들어갔는지. 자, 10.0이라고 잘 나오죠. 자, 그러니까 이거 반대는 되네요. 그럼 우리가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Int가 int 값이 더블 변수에 들어갔다 라고 얘기할 수가 없습니다. 그거 틀린 말이에요. 자, 이건 어떻게 해석해야 되냐면 라고 하면 이건 틀린 말이에요. 정확히 설명하려면 이렇게 설명해야 됩니다. int 타입이 더블 타입으로 모습을 바꿔서 대입되었다 가 맞는 말이에요. 모습을 바꾼다라는 말을 짧게 형변환이라고 얘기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int 10이 10.1이라는 10.0이라는 더블로 모습을 바꾼 다음에 들어간 거예요. 그 말이 그 말 같지만 요거를 구별하는 게 또 중요합니다. 자, 됐죠? 형변환이라는 개념을 이제 우리가 알았어요. 자, 그럼 다시 아까 반대 요거 num에다 num2를 넣는 거 안 되잖아요. 근데 요것도 되게 하는 방법이 있어요. 자, 이 위에 거 같은 경우는 자, 여러분 10이 다시요. 정수가 실수가 되는 것은 안전하다라고 우리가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왜냐면 정수에다가 .0 하면은 실수 되는 거거든요. 그죠? 예를 들어 10이라는 것을 실수로 만들려고 하면은 10.0이 돼요. 100이라는 숫자가 있어요. 정수가 있어요. 얘를 실수로 만들고 싶다. 소수점 있는 숫자로 만들고 싶다. 100.0 하면 됩니다. 문제 없어요. 그죠? 자, 근데 반대의 경우는 어떤가요? 실수를 정수로 만들 수 있나요?
위험하죠, 이거는. 왜? 10.3이라는 실수를 정수로 만들려면 어떻게 됩니까? 소수점 떨어져 나가야 되거든요. 그러면 10이 된단 말이에요. 데이터에 유실이 생겼죠. 3.14 정수로 만들 수 있습니까? 원칙적으로 못 만들어요. 어거지로 만들려고 하면은 얘는 3이 됩니다. 소수점 떨어져 나가야 되니까. 정수라는 건 소수점이 없잖아요. 그죠? 위험하죠. 그죠? 자, 그래서 위와 같이 안전한 변환은 자바가 대신 해줘요. 자동으로. 뭐 이런 걸 자동형변환이라고 해요. 우리 개발자가 신경 쓰지 않아도 자바가 알아서 척척 해주는 거죠. 자, 근데 위험한 변환은 자바가 막습니다. 이렇게 데이터 손실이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의도치 않게 데이터가 바뀔 수 있단 말이에요. 그죠? 자, 막기 때문에 에러가 나고요. 개발자가 강제로 변환할 수는 있습니다. 요거를 개발자가 직접 한다 해서 이제 수동형변환 이렇게 얘기를 해요. 뭐 용어가 중요한 건 아니니까 아 그렇구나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럼 다시 해서 아까 반대 요거 num2에다가 num을 넣는 거는 안전하죠? 정수를 실수로 바꿔서 집어넣는 거잖아요. 안전하니까 신경 안 써도 10.0이 되면서 잘 들어갔어요. 근데 반대는 안 된다 그랬죠? 위험하다고. 그래서 자바가 막아요. 에러가 납니다. 자, 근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10.3에서 내 프로그램에서는 이 소수점 3이 떨어져 나가도 내 프로그램에 전혀 이상이 없다 라고 하면은 그냥 실수로 표현하고 싶을 수 있잖아요. 근데 자바가 자꾸 막으니까 좀 짜증나죠. 개발자 입장에서는. 그냥 됐으면 좋겠는데. 그럴 때는 여기 앞에다가 가로 치신 다음에 이렇게 하시면은 강제로 할 수 있습니다.
어떤 값 앞에다가 가로치고 타입을 적으면 그 타입으로 강제로 형변환 시도를 할 수가 있습니다. 됐습니다.